골목 시리즈 투. 여전히 <clears throat> 골목에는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는지 우리를 감시하는지. 여기도 조만간 재개발이 된다고 한다. 도시가스. 정말 좁은 골목이다. 지금은 여기 아무도 안 지나다닐 것 같다. 저기는 막혔다. 반대편이다. 이 골목 들어갔던 길로 다시 나오면 막아놨다 누가. 이렇게 저 끝으로 골목. 또 다른 골목. 우리의 일상이다. 이렇게 오면 또 여기도 이렇게 있는 또 다른 골목이 있다. 여기도 누가 못 지나다니게 막아놓은 것 같다. 여기는 폐허인가 보다. 누가 쓰레기를 요 사이로 집어넣네. 아까 찍었던 그 골목에 쭉 여기도 누가 막아놨다.
여기도 그런 골목이다. 막혔다. 예전에는 지나다녔을 텐데 지금은 안 지나다니나 보다. 어, 여기는 안 막아놨네. 볼까? 이렇게 좁은 골목이다. 저거까지는 안 갈 거다. 여기 무섭다. 다시 나간다. 이렇게 가면 전통시장이 나온다. 저기 지붕이 전통시장이다. 오래된 스카이라이프 안테나. 할머니들이 나와 앉아있고 또 다른 골목. 여기도 무섭다, 야. 여기는 막아놨다. 아까 저쪽에서 본 골목 끝이다. 정말 오래된 집. 색깔도 엉망이다. 그런데 이 재개발이 이루어지는 이곳에 사랑의 교회가 있다. 저 뒤편에. 유명해졌지. 그래서.
그거 옛날 저자리.